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은 과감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친구라고 만났지만 마음이 왠지 불편하고 멘탈이 털려서 멍해지는 순간들 없으신가요? 내 주변 사람들을 한번 되돌아보고 나에게 선한 영향을 주는 사람들로 인생을 채워야 부와 행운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당장 손절해야 할 사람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미루는 사람. 중요한 일과 결정을 계속 미루는 사람은 늘 성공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둘째, 부정적인 사람. 다른 사람들을 끊임없이 불평하고 깎아내리면서 주변 사람들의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셋째, 충동 구매하는 사람. 신중한 고려 없이 충동 구매를 하는 사람은 빠르게 부채가 쌓이고 미래를 위한 저축과 투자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갑니다. 넷째, 게으른 사람. 의욕이 부족하거나 게으른 태도를 가진 사람은 늘 과거에 얽매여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다섯째, 자기 중심적인 사람. 자기 이익을 다른 사람보다 우선시하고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협력이 어려우며 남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섯째, 신뢰할 수 없는 사람. 약속이 일관되지 않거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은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일곱째, 오만한 사람. 지나치게 부풀려진 자아와 특권의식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을 소외시켜서 성장과 협력의 기회를 놓칩니다. 여덟째, 탐욕스러운 사람. 돈과 물질적 소유를 무엇보다 우선시하는 사람은 부를 향한 욕망 때문에 의미 있는 경험과 관계의 기회를 놓칩니다. 지금까지 당장 손절해야 할 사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글귀는 듣고 생각만 할 게 아니라 행동으로 꼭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부와 행운이 찾아오길 바랍니다.